이야, 이 드디어 이스타나가 이거 드디어 임자를 만났구나 이거. 에? Long body. 와, 이게 드디어 임자를 만나서. 임자가 누구냐면요, 영화로, 영화 촬영하는 데로 갑니다. 얘가 제주도. 예, 그래서 얘가 인기가 좋을 것 같아요. <laughs> 야, 인마, 너 행운인 줄 알아, 이 자식아. 너 영화 촬영하는 데로 가는 기요. 얘가 또 영화에 어떤 모습으로 또 나타날지 궁금해지네. 잘 가라. 얘가 그나마 이스타나가 디피에프가 달려 있어서 그나마 여지까지 차를 살아, 살아 있는 거예요. 안 그랬으면은 벌써 그냥 폐차장이나 저기 러시아로 갔을 텐데. 잘 가라. 어, 그림이 완전, 아, 깨끗해요. 순정 그대로. 참, 이 스틱기어만 아니면은 참 얘는 완전히 그냥 기가 막힌데. 어우, 이 공간 좀 봐. 엄청납니다, 얘가. 얘가 디피에프가 달려 있어요. 여기에 보면 이게 디피에프예요. 그래서 얘가 매연검사 뭐 이런 것도 합격되지만 서울, 경기 뭐 대도시 다 들어다녀도 매연 단속이 안 돼요. 그래서 지금까지 잘 살고 있어요. 이제 내 곁을 떠나네. 촬영장 가서 속색이지 말고 임마 촬영에 잘 임해라. <laughs> 감독님한테 혼나지 말고 이 자식아.